네, 안녕하세요. 하울의 코딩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Firebase Function 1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환경 구성에 대해서 나갈 거고요. 오늘 추석인데 다들 추석 잘 보내셨는지요? 저는 지금 방금 전까지 운전하다 올라와가지고 좀 많이 피곤하지만 오늘 파이팅하고 영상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프로젝트 하나 만들어가지고 시작을 할게요. 지금 제가 Firebase Function 관련 프로젝트가 트래픽이 만료가 돼가지고 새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프로젝트 추가해서 하울 Firebase 2라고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이름은 대한민국 디귿자 대한민국 찍고 하울 Firebase 2 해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들어졌네요. 지금 프로젝트도 하울 Firebase 2라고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만들어주고 지금 pwd, 만약에 지금 웹툰을 쓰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이 경로로 들어가셔서 그냥 firebase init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firebase 클릭해 주시고 선택한 다음에 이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firebase howl 2, howl firebase 2라는 게 있죠. 이걸 선택을 해서 프로젝트하고 연동을 시켜주도록 할게요. 만약에 이게 무슨 말인지 감이 안 오신다 하시는 분들은 시작하기 들어가지고 일단 얘가 설치가 돼 있어야 됩니다. 얘가 설치되어 있는 걸 인지를 하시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얘 설치를 하시고요. 네, 설치가 완료됐으면은 지금 기초적으로 세팅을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인덱스를 이동하셔가지고 인덱스에 지금 시작하기 들어가게 되면 여기 보시면은 이 코드 있죠? 이 코드 복사해서 집어넣고요. 그 다음 밑에 보면은 add message라는 또 그 function이 있습니다. export 하는 걸 추가해서 넣어주도록 할게요. 넣어주는데 지금 버전을 잠깐 만져주도록 하겠습니다. 웹스톤을 사용 안 하신 분들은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일단 적용이 됐으면 이 부분 어차피 저희가 다시 그냥 만들어낼 거기 때문에 신경 쓰지 마시고요. 지금 환경 구성을 이동하게 되면은 일반적인 환경 구성이죠. 환경 구성 일종의 얘가 키 값을 가지고 있는 애입니다. 그래서 어떤 뭐 GitHub 관련 API 키 값도 가질 수가 있고요. 내가 만약에 뭐 SK Planet API를 쓰고 있다면 SK Planet 관련 API를 집어넣어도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나중에 push 메시지를 쓰고 있다면 push 메시지 관련 API 키도 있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이제 이거 기본적으로 쓰는 건 되게 쉬워요. 그래서 쉬는 방법은 이렇게 쉽게 세팅을 하면 돼요. 그래서 쉽게 세팅을 하면 되고, 이것을 뭐 some service, 그러니까 어떤 서비스의 키에 뭐 이거고 어떤 서비스의 키에 이 클라이언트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한번 간단히 보면 일단 세팅을 해보면 이렇게 되면은 세팅하는 거예요. 그래서 firebase 그다음에 function config하고 set하게 되면은 이제 세팅이 되는 거고요. unset이라고 해가지고 밑에 보면 unset 하게 되면 키를 지울 수가 있습니다. 키를 지울 수 있고, 그 다음에 clone 한 다음에 from 해주고 그 다른 프로젝트 이름을 넣어주게 되면 그 프로젝트에 대한 config를 복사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적용이 됐죠. 적용이 됐으면 적용된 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현재 적용된 걸 보기 위해서는 여기 있네요. 그렇죠? 여기 get을 날려준 코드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firebase 해가지고 이렇게 function 날려주게 되면 깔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거 사용하는 방법은 일단 functions의 config를 한번 가져올 수가 있어요. 가져올 수가 있는데 이것을 다 가져와도 되고요. 만약에 특정 값만 가져오고 싶다 그러면은 제가 id 값만 나중에 필요하다 그러면은 res하고 send하고 some service 하고 id를 넣게 되면은 이 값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이걸 deploy 한 다음에 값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Firebase deploy 그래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행이 됐으면 한번 이 주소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 주소로 들어가면 지금 방금 전에 저장한 그 config 키 값이 출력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쓰는 게 사실은 아니고 하단의 코드를 보시면은 이렇게 initialize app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바로 집어넣어 세팅을 하는 거죠. 이렇게 세팅해서 쓸 수가 있는 거고요. 또 밑에 뭐 내가 Slack을 뭐 쓴다 그러면은 이제 그 Slack에 대한 값을 이렇게 넣어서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이제 세팅된 그 키 값을 그냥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Firebase function config get을 해서 일단 저장된 키 값이 이 some service 안에 다 담겨져 있죠. some service 안에 담겨져 있는 some service 키 값을 한번 통째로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Firebase Functions config unset이라는 unset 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some service라는 것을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업데이트 됐다고 떴고요. 네, 그럼 이제 키값이 깨끗하게 날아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추석인데 추석 마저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 안드로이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